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포스뱅크 되겠습니다. 포스뱅크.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포스뱅크 오늘 참 멋진 모습 정말 보여줬는데 시가 11% 시작해가지고 상한가까지 쭉 찍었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좀 투매가 나왔는데 한 분봉상 모습 한번 보시자면 어떻습니까? 자, 시작하자마자 바로 미친 듯이 쭉 올라가줬죠. 그리고 나서 이 고점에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물량 한번 정리해주고 막판에 한번 좀 투매를 줬어요. 막판에 투매를 주고 살짝 올려준 모습인데 굉장히 의미가 있다. 왜? 지금 여기서는 지금 미친 듯이 계속 빠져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거든요. 그런데 이걸 갭으로 띄운 다음에 심지어 그걸 다시 한번 상한가까지 말아 올렸다는 거는 이걸 정리할 생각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물량을 한번 모아보겠다라는 거고 굉장히 의도적인 모습을 막판에 또 뺐다. 이러면 우리가 매수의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나 요 구간에서 요 구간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 잡아놓은 다음에 추가적으로 요 매집한 구간 다시 한번 뚫어준다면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하는 건데 최근에 신규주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지금 우진엔텍이 지금 필두로 해가지고 같이 너무나도 좋은 모습 잘 보여줬었다. 신규주가 400%가 사실 막기가 굉장히 힘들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400%로 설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400%조차도 우습게 달성해버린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대해서도 문제점을 많이 제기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야, 400% 해버리니까 또 다시 자, 처음에 400% 한 이유가 모든 이에게 균등한 기회를 주자, 균등한 기회를 주자라고 했는데 역시나 또 잠가버리고 올리니까 균등한 기회가 없지 않느냐. 아예 400%가 아니라 500% 또는 1000% 이렇게 무제한을 올려버리자라고 하는 건데, 자, 그런데 이러면 또 문제점이 있어요. 막 이렇게 특히나 우진엔텍 같이 이렇게 시총이 조금 낮은 종목들 같은 경우 10배도 바로 한 방에 올려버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더욱더 투기를 조장하는 셈이 되니까 지금 400% 문제점도 많지만 아예 지금 상한가를 없애는 방법도 얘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많은 분들이 문제점을 좀 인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디까지나 트레이딩 하면서 돈만 벌면 그만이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 흐름들을 잘 알고 계셔야겠는데 우진엔텍이 너무나 좋은 모습 쫙 보여줬는데 역시나 투매 일어나고 이러한 구간들이 다 비어 있어요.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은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밑으로 빼면 엄청나게 엄청나게 뺄 수가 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그런데 우진엔텍 같은 경우는 또 거래가 많이 터지지도 않았습니다. 일봉상 모습 한번 보시자면 시총 자체가 워낙 낮아요. 워낙 낮고 고가권에서 지금 물량 지금 거래대가 어마어마하게 터졌기 때문에 재반등 줄 때 셀 수는 있지만은 바로 재반등 주기에는 조금 물량 잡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죠? 그런데 우리 포스뱅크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 시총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제 2600억이거든요. 그런데 밑바닥에서 지금 물량 조금 제대로 잡아줬다. 자, 이거 수급과 같이 알아보셔야 되는데 수급 한번 보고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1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1월장 어떠신가요? 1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거저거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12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포스뱅크 수급입니다. 자, 첫날 개인이 이렇게 모든 물량을 가져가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외인 기관 쪽에 싹 다 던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 물량들을 개인이 총알바지 해줬고, 정말 중요한 건 다음 날입니다. 다음날 이 사람들이 물량을 어떻게 하는가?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기관의 매도세가 굉장히 많이 줄었다. 기관의 매도세 굉장히 많이 줄었고, 특히나 유의미한 건 요 외국인의 10만 주, 요게 굉장히 유의미하다는 거죠. 즉 개인 쪽에서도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고 추가적으로 외인의 매수세가 있다. 즉 물량을 어느 정도 매집이 끝났다. 추가적으로 더 올리겠다라는 거고, 앞으로 이러한 흐름들 우리가 이렇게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왜? 즉 이 지점에서 기본적인 요 양봉, 지금 밑바닥에서 지금 거래대금 터져가지고 지금 물량 잡아서 올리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새로운 신규주의 역사, 이번 2월 달에도 다시 한번 포스뱅크가 분위기 이어가지고 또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포스뱅크 무조건 지켜보셔야 되고, 이런 포스뱅크 기본적인 라인들 무조건 추격 매수보단 이제부터는 진짜 철저하게 눌림목대 잘 잡으신다면 너무나 큰 수익 많이 줄 것이다. 왜? 탄력이 너무 좋아요. 탄력이 지금 호가창들이 다 비어있기 때문에 한번 올라와줬다면 탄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눌림목들 잘 공략한다면 정말 1월 말 2월달 어마어마한 수익 거둬줄 좋은 종목이다. 이러한 포스뱅크의 기본적인 대응 방안 굉장히 중요하겠죠. 왜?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 꽤 많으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평단가를 어떻게 조절하냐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수익으로 나올 것이고 어떤 분들은 손해로 나오실 거라 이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대응 전략 정말 중요하니까 제가 여기에 대해서 기본적 포스뱅크 목표가 그리고 평단가 어디에 맞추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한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